콘테 시절에는 이해할 수 없는 훈련을 진행한 경험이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매경기 직전 2km 러닝을 뛰는 것이 경기에 긍정적이라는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계셔서 선수들이 컨디션 관리에 실패하기도 하였습니다. 콘테 감독이 떠난 토트넘이 다가오는 새벽 에버튼과의 첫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콘테 감독이 떠나고 최초로 공개된 훈련 장면은 다가오는 에버튼과의 경기를 위해 A매치가 끝난 후 콘테 감독 없이 스텔리니 감독 대행 체제로 진행되었는데요. 훈련 영상을 분석하던 BT 스포츠의 기자는 평소와는 매우 다른 모습이 눈에 띈다고 지적하였고 그 부분은 바로 손흥민 선수의 달라진 역할 때문이었습니다. 토트넘이 평소와 다른 훈련을 선보이며 콘테 체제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려 하고 있다. 스텔리니 감독 대행은 무엇이 문제인지 정확히 인식한 듯하며 A매치 주간 선수들의 플레이에서 해답을 찾은 것으로 풀이된다. 실제로 지난 훈련을 분석해본 결과 손흥민 선수에게 토트넘에서 이제는 국가대표에서와 비슷한 프리 롤을 맡길 가능성이 커졌다는 분석이 나아가고 있는데요. 스텔리니는 경기 전 두 번의 인터뷰에서 모두 손흥민 선수를 언급하며 그를 토트넘의 중심으로 인정하기도 하였습니다. A매치 주간 동안 특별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었던 선수가 있고 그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전술 또한 구상해 놓은 상황이다. 손흥민이 콘테 감독이 떠난 것에 대해 가장 먼저 언급해준 것에 대해 팀의 에이스이자 베테랑으로 책임을 지는 모습을 보여주어 큰 감동을 받았고 우리 팀이 하나로 모일 수 있는 구심점 역할을 잘 해주는 것 같다. 스텔리니 수석코치는 콘테 감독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지만 콘테와 자신의 전술은 전혀 다르다는 점을 강조하며 완벽한 프로세스에 의한 구단 운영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콘테 감독은 경기 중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공개적으로 자신의 스텝에게 큰 소리로 고함을 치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선수를 공개적인 인터뷰에서 비난하는 장면으로 인성이 좋지 못하다는 평가를 받아왔었습니다. 이뿐 아니라 그의 이런 화가 많고 즉흥적인 성격 탓에 훈련장에서 또한 선수들에게 맞춘 훈련이 아닌 자신이 좋다고 생각하는 체력을 중점적으로 훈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스텔리니 수석코치는 프로세스와 데이터에 의한 축구를 선수단에 강조한 것으로 전해졌으며 지난 시즌 후반기 같은 모습으로 챔피언스 리그 티켓을 획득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지난 시즌 후반기를 언급했다는 것은 자연스럽게 손흥민 선수가 떠오를 수밖에 없는데요. 레비 회장이 직접 나서 콘테 감독을 해임하며 우리에게 아직 10경기가 남아있고 지난 시즌 후반기 손흥민을 중심으로 보여줬었던 기적과도 같은 경기력이 잔여 경기에서 나온다면 다음 시즌에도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힌 만큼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절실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시즌 후반기 거의 모든 경기에서 맨 오브 더 매치뿐 아니라 팀 내 최고 평점, 그리고 폭풍 같은 골을 기록했었던 손흥민 선수를 다시 한번 소환하고 싶다는 구단 관계자들의 바람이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콘테 감독이 떠나고 최초로 진행된 훈련 장면을 토트넘 구단은 발빠르게 공개하였고 이 자리에서 손흥민 선수는 달라진 역할을 맡는 것이 포착되어 큰 화제가 되었을 뿐 아니라 영국의 풋볼런던에서는 다가오는 에버튼전 토트넘의 눈여겨볼 변화 포인트로 해리케인과 손흥민의 역할 변화라 분석하였습니다. 에버튼전 예상되는 가장 큰 변화는 손흥민이 해리케인이 했었던 프리 롤로 미드필더 라인으로 자연스럽게 내려와 공을 잡아 연계시키는 점과 공격에서 자유롭게 플레이를 해 손흥민의 폭발력을 극대화시키려는 점이라며 그 중심에는 손흥민 시프트라 불리는 손흥민 위주의 전술이 가동될 것으로 보이며 해리 케인을 더 이상 플레이메이커로 사용하지 않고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에서 보여주었던 손흥민의 플레이를 소환하려 하는 데에 잇따라 분석하였습니다. 손흥민은 제가 지켜본 선수 중 가장 놀라운 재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가 골을 기록하지 못했지만 우리 팀에는 골 이상의 차이를 가져다준 선수입니다. 손흥민은 토트넘 공격의 중심이고 앞으로는 더욱 그를 중심으로 팀을 구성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발언을 했었던 스텔리니 체제하에 펼쳐지는 첫 경기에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캡틴 손흥민 선수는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관련 소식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